우신곤, 정말 번개비도 부를 수 있었거꺼?
그럼 당연하지.
에이, 세상에 그런 게 가능하겠어, 오케게? 맞아, 코도. 뭐지? 무슨 소리냐매?
큰일 났어, 요괴메카드 친구들. 공룡들이 쳐들어왔어. 그래, 어서 가보자.
멈춰라, 공룡들! 내가 상대해주겠어, 오케게! 간다, 이 촌숭이!
넌 뭐야?
이 촌숭이! 이 녀석들 내가 용서 못한다! 간다, 코도!
넌 또 뭐야?
아이고, 아이고, 나 죽네! 이 촌숭이 살려! 코독 살려!
괜찮아, 다들? 이 녀석들, 이제부터 나한테 맡겨. 뭐야, 이 녀석은 또. 쬐끄만 게 공룡이야, 뭐야? 나는 공룡이 아니라 용이다.
근데 어쩌라고? 내 꼬리밭이나 봐라.
으. 괜찮아, 우신곤? 난 괜찮아.
이젠 내 차례다, 이 공룡들아.
간다, 우신곤! 우신곤, 여의주 슈팅스타! 으아! 으아! <laughs> 어떠냐, 이게 바로 여의주 슈팅스타다. 이 건방진 용이 이번엔 내 차례다. 간다, 뿔박치기! 으아! 제법이군. 이젠 내 진짜 힘을 보여주지. 부탁해, 고래킹! 우신곤, 드래곤 라이트닝! 갑자기 먹구름이 끼고 있어. 비가 올 것 같은 날씨야. 뭐야? 날씨가 왜 이래? 으아! 야, 너 왜? 으아! 우와, 정말 번개비를 부르는 기술이 있었어. 엄청 세다. 도망가자. 같이 가.
와, 이겼다. 우신곤이 공룡들을 물리쳤어. 아주 잘했어, 우신곤. <laughs> 헤헤, 뭘 별말씀을.
오늘은 우신군이 공룡들을 상대로 멋진 활약을 했어. 영상을 재밌게 봤다면 좋아요 꾹, 구독 꾹 눌러줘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. 안녕.